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이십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체바오트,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에 걸쳐서 언급이 됩니다. 먼저 이십오 장을 보면 벨릭스가 로마로 소환되면서 총독 자리에서 물러나고 베스도가 새로 부임하게 되죠. 그리고 부임한 지 삼 일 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을 때에 유대인들은 또다시 그를 바울을 고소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이송해달라고 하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송 과정에서 바울을 죽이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스도는 자신이 곧 가이사랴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바울을 고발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계속해서 지키시는 것이죠. 이후 베스도가 가이사랴에 내려가서 재판을 베풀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하지만 전혀 증거를 대지 못합니다. 그리고 바울도 자신을 변호하면서 자기는 죄가 없다고 분명히 말하죠. 그리고 바울은 가이사에게 가서 재판을 받겠다고 합니다. 결국 베스도는 바울을 가이사에게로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라는 주님의 그 말씀이 성취되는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일하시는데 누가 막겠습니까? 주님 앞에서는 여리고도 무너지고 태산도 평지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는 아그립바 이 세와 버니게가 베스도를 만나러 왔다고 하죠. 그때 베스도는 아그립바에게 바울에 대해서 말합니다. 자신이 한 사람을 구류해 두었는데 유대인들이 그를 고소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피고에게 변호할 기회가 없이 유죄 판결을 내리는 것이 로마의 법이 아니기 때문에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악한 일은 하나도 제시하지 않고 바울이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주장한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했기 때문에 가이사에게로 보내기로 결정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상소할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상소할 자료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재판 자체가 유대인들의 억지 주장에 의해서 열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상소할 자료를 얻을 수 있을까 해서 아그립바 왕 앞에 바울을 세웠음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십육 장 일 절부터는 아그립바와 바울의 대면하는 장면이 언급이 됩니다. 이십육 장 일 절을 보면 아그립바는 바울에게 자신을 변호할 것을 허락합니다. 이에 바울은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다행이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왜 바울은 다행이라고 했을까요? 자기가 무죄 판결을 받을 기회가 주어졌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바울은 이미 베스도에게 죄가 없다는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유죄 판결에 대한 두려움도 전혀 없는 자였습니다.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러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에게 또 한 번 복음 전파의 기회가 주어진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 말씀, 이 절에서 말씀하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바울은 이 말씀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호시탐탐 복음을 전할 기회만 보는 자였습니다. 다른 것에는 관심이 없죠. 오직 그의 관심은 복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문은 사명을 맡은 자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잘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울처럼 늘 복음을 전할 기회를 봐야 하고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복음 전파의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아그립바 이 세 앞에 섰을 때가 어, 학자마다 다르지만 약 에이디 오십구 년경이라고 하죠. 그런데 로마에서 순교할 때가 약 육십칠 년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주님 앞에 설 때가 얼마 안 남았을 때죠. 바울은 언제인지 모르지만 주님 앞에 서야 할 날이 얼마 안 남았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복음 전할 기회가 한없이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회가 주어진 것을 기뻐하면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이탈리아 북부 토리노 박물관에 가면 특이한 조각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 조각상의 이름은 기회의 신 카이로스입니다. 자, 그런데 그 조각의 머리를 보면 앞에는 머리카락이 무수하고 뒤통수에는 없다고 하죠. 무슨 말입니까? 기회라는 것이 앞에서는 잡을 수 있지만 지나가면 잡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죠. 기회라는 것은 한 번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주어질 때 잡아야 합니다. 특히 복음을 전할 기회 역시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 부르지 않습니까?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세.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바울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없는 밤이 다가왔듯이 우리에게도 언젠가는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하죠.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삼 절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여기에 보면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라고 하죠. 모두가 가는 선교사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멀리까지 갈 수 없죠. 그렇지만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와 격려와 물질로 협력하는 보내는 선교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멀리 가서 전할 수는 없지만 나의 삶의 영역, 곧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터전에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늘 기도 힘쓰리라고 하죠. 왜 기도에 힘씁니까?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데는 항상 성령의 일하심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일하실 때 영적으로 죽어있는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 빌기를 다함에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는 말씀처럼 기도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도 그냥 전했을까요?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면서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때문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힘을 다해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어, 존 파이퍼 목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안락과 만족만을 위해서 사는 것만큼 비참한 것은 없으며 그것이야말로 인생을 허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주님을 위해서 한 일만이 영원하다라고 말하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고 다니엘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전도와 선교에 늘 힘을 다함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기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주님께서 주신 지상 대명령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은혜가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얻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복음을 만민에게 전해야 하는 사명이 명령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사오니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삶의 터전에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여서 많은 생, 어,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룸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의탁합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며 필요한 모든 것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